아오하루배 인자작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물어봐요. 댓글로 뭐 어디서 해야 되냐, 어, 아오하루배에서 하기 힘들다, 뭐라 뭐라 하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은 어, 결과물만 좋으면 상관없다, 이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 어디서 하든 무관함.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쵸, 사람들이 제일 싫어할 대답이죠. 아, 무관이라는 단어 싫어해? 아, 상관없음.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오하루베가 아오하루베에서 이제 그 느낌표 확인하기 어렵다. 근데 이거는 정식 사양이다. 실제로 이제 그 특훈 표시에 가려지는 것이 어 그냥 시나리오의 특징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할 거야. 아, 어디에서 해야 되나? 위에서 얘기했듯이 결과물만 좋으면은 어떤 편성을 가져가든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야기를 하면은, 자, 유알에이에서 하는 거는 그냥 무난해요. 손해 없음, 손해 없음. 뭐 딱히 상관없어. 근데 아오하루베에서 한다는 소리는, 아오하루베에서 인자작을 한다는 소리는 아오하루 스킬을 인자로 남겨서 어, 싸게 조금 싸게 배운다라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중요해. 왜? 깡 스킬이, 깡 금색 스킬이 꽤 비싸요. 삼백 포인트인가? 삼백팔십 포인트인가? 아마 그럴 거야. 이거가 조금 비싸요. 아무래도 아오하루베에서 스킬 포인트 챙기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게 조금 힘들어 사실. 이거를 깡으로 배우자니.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어, 만회하고자 인자 계승으로 노리는 거지. 그러면 결국에는 내 추천은 뭐냐? 어? 제 추천은 사실 그냥 아오하루베에 적응해서 아오하루베에서 적응해서 아, 아오하루베를 적응을 해서 아오하루베에서 인자작을 하는 게 나는 맞다고 봐요. 사실 적응해야 되는 게 맞기는 한데, 이제 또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그러면은 조부모도 다 해야 되냐는데, 조부모도 시간이 있으면 하는데 없으면 그냥 유알에이에서 하거나 있는 거 쓰자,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다. 근데 웬만하면은 내가 챔미에 딱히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다면 상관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는 음, 저는 아오하루베를 추천합니다. 사실 아오하루베를 추천해요. 아오하루베가 어려운 거 맞아요. 아오하루베가 어려운 게 맞는데 그냥 적응해야 돼. 왜? 앞으로 육 개월 해야 되거든 이제. URA 육, 육, 어, URA 육 개월 끝난 거에 지금 기뻐하는 게 아니야. 앞으로 아오하루베를 육 개월 해야 된다는 걸 생각하면은 지금 적응하는 게 맞다는 거지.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아오하루베에서 이거는 좀 미래적인 얘기인데, 이건 미래적인 얘기지만은 어, 지금 잘 깎아 놓으면은 어, 지금 잘 깎아 놓으면은 뉴트랙이나 이제 그라라이 때 요긴하게 조부모로 쓴다. 어차피 뉴트랙이랑 그라라이 때 거의 비슷한 환경의 경기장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 깎은 거 다시 재활용하기 쉬워지긴 하거든요. 웬만하면은 지금 잘 깎아 놓으면은 유알에이까지는 몰라도 아오하루배 인자를 잘 깎아 놓으면은 요긴하게 조부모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미래까지 본다면은 아오하루배에서 인자작을 하는 거를 추천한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다.